민수기 11장 1절에서 9절 말씀 되겠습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백성이 여호와의 들으시기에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로 그들 중에 붙어서 진 끝을 사르게 하시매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그곳 이름을 다베라라 칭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연고였더라. 이스라엘 중에 섞여 사는 무리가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가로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할꼬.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외와 수박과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 정력이 쇠약하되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만나는 가시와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은 것이라. 백성이 두루다니며 그것을 거두어 맷돌에 갈기도 하며 절구에 찢기도 하며 가마에 삶기도 하여 과자를 만들었으니 그 맛이 기름 섞은 과자 맛 같았더라. 밤에 이슬이 진에 내릴 때에 만나도 같이 내렸더라. 아멘. 예. 여러분, 우리는 오늘 원망불평이 가져오는 해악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망하고 원망불평이 가지고 오는 해악. 예. 그리고 시간이 좀 되면 순종의 사람 이삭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애굽에서 기적과 이사로 그들을 끌어내시고 애굽에서 광야에서 그들이 먹을 거를 다 주셨어요. 사실은 만나를 주셨잖아요. 열조도 알지 못하고 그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하늘에서 내려서 이슬의 진으로 이렇게 다 주셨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셨으면 하나님이 오죽 알아서 하겠습니까? 근데 이들은 뭘 원망했어요? 네. 만나에 대해서 불평했죠. 맛이 없다. 그리고 부추도 먹어야 되고 외도 먹어야 되고 다 먹어야 되는데 왜 하나님 만나밖에 안 주시냐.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에 대하여 원망하고 불평한 거죠. 그죠? 만나밖에 안 주시는 하나님에 대하여 원망하고 불평했어요. 그리고 결국은 고기를 먹고 싶다. 고기를 달라.
그랬더니 나중에 하나님이 고기를 주셨어요? 안 주셨어요? 바람으로 이 세상에 있는 메추라기를 다, 그러니까 각 사람이 10호멜, 한 호멜은요, 작게 거둔 사람도 10호멜이더라. 한 호멜이 얼마냐면요, 여러분 우리 쓰레기통, 이게 큰 쓰레기통 담는 게 몇 리터인지 아십니까? 30리터짜리예요. 우리 쓰레기통 큰 거, 그 쓰레기통 trash bag, 그게 30리터, 이게 한 호멜은 230리터예요. 이게 얼마나 큰지 아십니까? 그러니까 230리터를 10배로 거둔 거야. 그러면요, 한 사람 앞에 거둔 양이요, 얼마나 많이 거뒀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한 달 동안 실컷 먹고도 코에 냄새가 그렇게 주셨는데 불평하니까, 불평해서 줬잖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시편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106편 15절 한번 가봅니다. 106편 15절. 그러니까 원망 불평하는 삶에는요, 원망 불평하는 삶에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합니다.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이 주신 것들에 만족하지 못하고 더 달라, 바꿔달라. 응? 하나님, 내 와이프가 안 좋으니까 바꿔주십시오. <laughs> 왜? 어쨌든 원망 불평하는 삶, 이건 하나님의 진노를 산다는 거죠. 자, 시편 106편의 15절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예, 크게 한번 읽어보세요.
여호와께서 저희의 요구한 것을 주셨을지라도 그 영혼을 파리하게 하셨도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억지를 써서 원망하고 불평하면요, 떼를 쓸고 뒤집어 엎고, 아니 나자빠지고 말을 좀, 하여간 하나님 앞에서 떼를 쓰고 땡깡을 쓰고 하면 하나님은 주시긴 주시되 뭐라고 돼 있어요? 그들의 영혼이 파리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닌 것을 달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하고 있은 모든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주관하에 일어나는데, 어떤 것이라도 내가 내 삶에 대하여 원망하고 불평한다는 사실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반항이요. 하나님을 진노케 하며 하나님, 하나님 저에 대한 일을 똑바로 좀 하십시오. 그 얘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들에 대하여 만족하지 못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삶이 얼마나 우리의 영혼에 해악을 끼치는지, 얼마나 우리에게 손해인지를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결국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되는데, 결국은 이게 이런 일이 왜 일어나냐, 왜 원망이 나오고 불평이 나오냐, 결국은 내 안에 있는 욕심 때문이더라는 것입니다. 욕심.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결국 내가 왜 불평하냐? 내 안에 있는 욕심이 있더라는 거예요. 인간에 대해서, 사건에 대해서, 문제에 대해서, 상황에 대해서 원망 불평은 결국은 내 안에 욕심이 있기 때문에 내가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러더라는 것이. 내 욕심 때문에, 우리의 소욕 때문에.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이 잘 되는 것에 관심이 있어요. 영혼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는 무슨 일도 하실 수 있는 분이야. 왜? 결국은 우리랑 영혼이 살 것은 내 영혼을 영혼이 데리고 가서 사는 것이지 내 몸이 아니거든요. 나의 어떤 것을 데리고 가서 사는 게 아니라 내 영혼을 영원히 데리고 가서 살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관심은 어디에 있다? 내 영혼이 잘 되는 것에 있습니다. 내 영혼이 잘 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은 때로는 사단을 이용했어요. 하나님의 관심은 내 영혼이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재물도 앗아가시고 텅텅 비게 하시고 내 영혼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때로는 질병도 허락하시고. 그럴 때에 우리는 원망불평하는 것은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원망불평한, 누구에 대해서 원망불평하는 거라고요? 하나님에 대해서. 나에게 하고 있는 하나님의 그 주권에 대해서 원망불평하는 거예요. 질병에 걸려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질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영광을 나에게서 거두시기 위해서 이렇게 질병을 허락하시는지 감사합니다. 그러면요, 내 영적인 그 상태가 반 이상은 하나님 앞에 합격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유, 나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잘못 받길래 이렇게, 응? 내 인생이 왜 이러냐 이러면요 안 되는 거예요. 이길 수가 없어요. 이기는 방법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많은 경우에 사람을 원망합니다. 예, 가난을 저주하고, 가난을 원망하고, 질병을 원망하고, 사람을 원망하죠. 왜냐? 우리 인생에서 일어나는 일들이니까. 그런데 사실은 이 가난을, 나에게 가난이 오고 질병이 오고 사람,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다 이게 누가 하시는 거냐? 하나님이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람을 원망할 것도 아니에요. 질병을 원망할 것도 아니고 가난을 원망할 것도 아니고, 우리는 사람을 원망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를 보내셨다는 사실을 인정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사람을 보내시는 거예요, 나에게. 그 보내서 어떤 일을 일으키시든 간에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된다. 여러분, 원망 불평하면요 소망을 잃어버립니다. 소망. 여러분이 어떤 사람에 대해서 원망 불평 한번 해보세요. 그분에 대한 기도가 나오던가요? 안 나오죠. 우리는 어떤 사람을 만나든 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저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참 잘 돼야 되는데 그런 소망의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없습니까? 저는 모든 사람을 만날 때마다 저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참 잘 돼야 될 텐데 그런 마음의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 마음에 그 사람에 대한 원망과 불평이 생기면 어떻던가요? 그런 소망의 마음이 온데간데 없어지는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도 마찬가지입니다. 광야에서 하나님께 맨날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원망 불평하다 보니까 가나안에, 애굽에서 나온 이유가 뭡니까? 가나안에 들어가고자 하는 소망을 갖고 나온 거예요. 그런데 원망 불평하다 입으로 입이 싸갖고 입으로 원망 불평하다 보니까 가나안에 들어갈 소망마저도 잃어버렸어요. 그러니까 못 들어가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원망 불평은 정말 해로운 거예요. 나에게도 해롭고 하나님의 진노도 임하고 또 나에게 있었던 어떤 소망마저도 싸그리 다 없애버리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들은 결국은 원망 불평하다가 소망도 잃어버리고 광야에서 엎드려 죽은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의 입술에서는 여러분의 마음에서부터 시작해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 감사하지 못하는 마음은 사단이 잡아요. 사단이 잡고 있는 사람. 자, 아니 그 목사님 어디 가셨어요? 또 가셨어요? 아, 예, 그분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신학교를 하시는 것 같아. 신학교. 그래서 무슨 원서에 대한 뭐 이렇게 학생들 전학 오잖아요. 그럼 뭘 보내줘야 되고 뭐 받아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목사님이 순간순간 바쁘신 분이에요. 근데 잘 오시는데. 예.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이 원망 불평하지 않고 사는 것 자체가 얼마나 천국인지 아십니까? 예. 근데 여러분, 누리는 거, 원망 불평하지 않고 늘 감사하면서 찬양하면서 사는 것이 누림이거든요. 근데 이 누림에 대해서, 누림, 여러분 누림이 범사에 감사하라. 이게 누림이에요, 사실은. 여러분 범사에 감사해 보니까 그게 하나님 뜻이기 때문에 여러분 안에 큰 누림이 있습니다. 평강이 찾아옵니다. 왜냐? 하나님이 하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하시는 일들은 결코 잘못되는 일이 없어요. 할렐루야. 더 좋은 걸 주시려고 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 인간이 생각할 수 없는 더 좋은 거 주시려고. 내가 지금 생각할 수 없는 더 좋은 것이 있기 때문에 지금의 상황이 허락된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 누림이 있잖아요. 평강, 감사. 감사, 누림과 평강을 찾아먹지 못하는 사람 보면 늘 입에다가 원망 불평 달고 살아요. 그런데 입술에다가 뭐든지 감사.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 내가 이 순간 살아있는 것만도 감사합니다. 막 감사를 연발하는 사람은요, 정말 그 마음 안에 누림이 있어요. 평강이 있어요. 지금 세상이 무너져도 나는 평강해. 사실은. 얼마나 평강한지 몰라요. 내 앞에 지옥이 버린다. 아, 나는 하나님 때문에 평강한 거야. 감사하는 자에게 이런 큰 축복이 내립니다. 근데 사람들은 그걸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늘 감사. 할렐루야. 일이 잘못돼도 감사해. 차가 부딪혀도 감사. 내 다리 하나 안 부러진 게 감사한 거지. 아멘. 티켓 띠도 감사. 할렐루야. 아, 이건 경고구나. 앞으로 사고 날 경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돈이 문제예요? 안 그래요?
그래도 감사하십시오. 걸어다니니까 얼마나 건강해집니까? 아멘. 하나님 뜻이 다 있어요. 자, 그래서 늘 감사하는 자는 평강합니다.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는 더 나아가야 되는 게요. 누리는 게 첫째입니다. 누림이 없이는 하나님의 일을 사실 못하잖아요. 내 마음이 지옥인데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일은 먼저 내 마음에 누림이 있어야 됩니다. 평강이 있어야 돼요. 응? 하나님으로 인한 행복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을 주지. 지 마음이 지옥인데 어떻게 하나님을 줍니까? 못 주잖아요. 늘 평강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더 나아가서 여러분, 더 나아가는 자는 뭐하냐? 누림에다가 더 나아가는 자는 희생합니다. 아멘입니까? 희생하고 봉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항상 한 걸음 더 나아가기를 원하는 것 같아요. 나에게 누림이 있는 사람은 맨날 하늘만 쳐다봐도 행복하고 걸어다녀도 행복하고 주님 때문에 다 행복한 거예요 진짜. 감사하니까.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한데, 그러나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고난의 자리에 주님 때문에 받는 고난의 자리에 넣는다 할지라도 그걸 잘 감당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럴 때는 처음 당신은 그 누림이 뺏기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그 누림이 늘 내 머리 끝에서부터 머릿속에서부터 차올라오던 누림이 없어지는 것 같은데 사실은 내 안 저 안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계명을 지키고 있는 나에게 하나님이 또 다른 질의 그 기쁨과 평강을 또 허락합니다. 할렐루야. 내가 주를 위해서 희생하고 고난을 당할 때 또 오는 그 기쁨은 또 맛이 틀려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더 깊이 더 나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에요. 자, 누림을 잘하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봐도 항상 감사해. 너무 잘해요. 이거. 나도 이게 첫째니까 이게 없으면 안 돼. 첫째 이게 있어요. 그러나 늘 누림에만 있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의 일은 정녕 감당하지를 못하고 누림만 찾는 거야. 희생하기 싫은 거예요. 그럼 이 누림은 뭡니까? 자기를 위해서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누리는 거야. 자기를 위해. 이 누림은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위한 봉사로 이어져야 됩니다. 하나님을 위한 고난과 희생으로 이어져야 되는데 늘 누리는 것만 좋은 거야. 그러니까 정작 불을 밝혀들지는 못해요. 불 밝혀들지는 못하고 누림은 기름 준비하는. 기름 충분히 준비. 준비는 됐는데 정작 불을 켜고 있지 못하다면 그것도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럼 주님이 오시는 그날에 누리고만 있는 사람 들림 받을까 안 받을까요? 못 받습니다. 그게 계시록에 잠깐 이렇게 말들이 나와요. 우리 한번 찾아봐요. 여러분이 궁금할 거니까 그거 한번 보고 넘어갑시다. 계시록 7교회에 대해서 나오죠. 계시록 한번 가봅니다. 계시록. 예, 계시록 2장 서머나 교회에게 하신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장 8절부터 한번 읽어봅니다. 예, 다 같이 시작. 2장 8절 400페이지 있네요. 제가 가진 성경으로 400페이지 있습니다. 네, 네, 다 같이 시작. 다들 못 찾으셨나? 400페이지. 2장 8절. 계시록 2장 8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서머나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처음이요 나중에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아노니 실상은 네가 부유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훼방을 아노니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단이라. 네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너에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그럼 이기지 못하면요, 둘째 사망의 해를 받는다는 거예요. 둘째 사망의 해가 뭡니까? 유황불에 들어가는 거죠. 둘째 사망이. 그러면 지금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은 네가 지금 환난과 궁핍하고 하지만 너는 사실 가장 부유한 자라 그랬잖아요. 이게 누리는 자입니다. 아무것도 없어도 행복한 자예요. 누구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무슨 얘기인지 아닙니까? 그러나 이 자가 장차 받을 고난 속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장차 받을 고난 속으로 들어가서 너희 가운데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는 게 한다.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너에게 줘. 자, 믿는 사람인데 10일 동안 환난에 들어가고 옥에 갇히는데 네가 거기서 죽도록 충성하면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믿고 누리는데 왜 들림을 못 받냐? 왜 환난 속으로 들어가냐? 이게 궁금하지 않습니까? 지금 죽도록 충성하지 못한 게 뭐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배반하고 짐승의 표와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한 자가 되면 둘째 사망의 해를 받는다는 거예요. 지금 이 얘기가. 그러면 이 얘기가 지금 어디하고 연결이 되냐면요. 빌라델피아 교회. 예, 빌라델피아 교회를 한번 봅시다. 3장 7절입니다. 예, 3장 7절. 다 같이 시작. 빌라델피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이가 가라사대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치 아니하였도다. 보라, 사단의 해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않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너에게 주어 저희로 와서 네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그러니까 빌라델피아 교회의 교인에 속하는 자들, 우리 이 마지막 시대는요, 이런 교회가 딱딱 하나씩 존재하는 게 아니라 한 교회 안에도 한 사람이, 이 사람은 빌라델피아 교회에 속하는 자, 이 사람은 에베소 교회에 속하는 자, 이 사람은 서머나 교회에 속하는 자. 교회가 이 7개 교회는 우리 마지막 시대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그 상태가 어떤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빌라델피아 교회 교인에 속하는 자라고 할 수 있는 그 자는 어떤 자냐? 적은 능력을 갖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자며, 그 다음에 뭡니까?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기 때문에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그 환난을 면하게 되는 자가 누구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인내의 말씀을 지키는 자들이 공중으로 휴거된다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 자들은요, 환난으로 들어가는 거죠. 거기서 죽도록 충성해서 하나님 이름을 배반치 않고 짐승의 표를 받지 않고 짐승의 우상에 경배하지 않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겠지만, 공중 재림하셨을 때 휴거당하지 못하고 남아서 결국 그 믿음을 지키지 못하고, 내가 누렸지만 평생 살면서 하나님을 믿고 그가 주신 모든 것을 누리고 살았지만, 환난 속으로 들어가서 결국은 짐승의 표를 받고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게 되면 그 고난을, 핍박을 견디지 못해서 둘째 사망의 해를 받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우리 안에 늘 평강, 누림도 중요하지만 그 누림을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 아까 우리가 찬양을 불렀을 때 십자가 지고 따라가리라. 그게 뭡니까? 희생하는 거죠. 고난을 받는 거죠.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너희가 그와 함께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지니라. 그러니까 우리는 풍족하게 누리면서 그러면서 더 힘써야 될 것은 사실은 하나님 앞에 말씀대로 살아드리는 인내의 말씀을 지키고 있는 그것이 더 중요하더라고요. 하나님의 인내의 말씀을 지키려면요, 여러분이 희생하지 않고는, 대가를 치르지 않고는, 죄와 피 흘리게 싸우지 않고는, 나를 내려놓지 않고는 결코 갈 수 있는 길이 그 길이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나를 다 내려놓고 주님 뜻대로 하시옵소서 하면서 가도 가게 될까 말까 한 그 길이 인내의 말씀을 지키는 그 길이더라는 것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그 길이 그런 길이더라는 것이. 내 안에 주님이 주시는 평강을 가지고 거기서 머무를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사람들은요 힘들거든요. 그 앞으로 더 나아가기가. 그러니까 어때요? 누리는 거에 만족하고 성전에만 앉아 있는 거야. 찬양만 부르고 말씀만 보고 기도만 하고 정작 하나님이 하라는 짓은 안 하고 그러잖아요. 기름은 많이 준비하는데 실질적으로 불을 못 밝혀들고 있는 거예요. 불 밝혀든 자만 주님께서 혼인잔치의 문 안으로 들이보낸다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나 저나 주님 오시는 날이 얼마 남지 않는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시고 그것만 해도 되는 게 아니에요. 더 나아가서 주님이 지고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나도 정말 지고 갈 수 있는 정말 인내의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는 원망불평의 삶이 아니라 그건 정말 주 안에서 어린애들이 하는 짓입니다. 하나님을 인정치 아니하는 자들이 하는 짓입니다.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했는데 인정하지 않는 자들이 하는 짓입니다. 주님, 우리는 이제는 그 어린애 짓을 그만두고 늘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하나님께 늘 감사하면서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삶을 살아드리는 데까지 나아가는 우리 모두 <coughs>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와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사옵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